서른이 턱밑까지 쫓아온 요즘, 난 왜 이 모양일까 매너리즘에 빠져 있을 때 꼭 내 이야기 같은 힐링 드라마를 만났다. 드라마 배경은 상해, 여자 주인공 셋의 파란만장한 삶과 진한 우정을 담은 이야기이다. 사랑, 우정, 가족, 미래. 지금부터 드라마로 본 나의 현실이다. 어렸을 때 우리는 말하는 거, 자전거 타는 거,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는 걸 배운다. 아빠도 엄마도 주변 사람도 말한다. 겁내지 마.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그런데 우리가 조금 크고 스스로 세상에 직면해야 할 때가 되면 사람들은 말투가 변한다. 이건 너무 위험해. 그건 규칙에 어긋나. 그렇게 하면 후회할 거야. 예전엔 용감하게 모든 걸 불태웠는데 말이다. 스스로 고향을 떠나 살기를 결정했다면 집 밖을 나오는 순간부터 앞으로는 자기 자신이 바로 자신의 집이다. 만약 그만한 용기가 없다면 일찌감치 나갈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한다. 흰머리가 수북해지신 부모님은 항상 말씀하신다. 힘들면 언제든지 돌아오라고. 우리는 항상 너의 퇴로라고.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엔 믿을 건 오직 자기 자신뿐이다. 도망치지 말자. 도망치는 건 제일 소용없는 일이다. 타향에 살다 보면 가장 무서운 건 미친 듯이 오르는 물가와 집값이 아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이사를 다녀도 이 도시에 뿌리 내릴 자리가 없을까봐 두려운 것이다. 서른이 다가오는 것을 가장 먼저 느끼는 건 우리 몸도 정신도 아닌 물질일지도 모른다. 정서적 불안감보다는 물질적인 것들이 시시각각 목을 조아오고 있다. 이미 이십 대의 과감함을 잃었고 아직 사십 대의 여유로움도 느껴보지 못한 삼십 대는 그저 전보다 조금 더 나은 삶을 원할 뿐이다.
삼십 대가 되면 갑자기 다들 서둘러 집을 사고 돈을 모으고 아이를 낳는다. 저마다 보험을 들어두는 셈이다. 가정이라는 울타리가 있으면 지금보다 삶이 조금 더 좋아졌을까? 선택일 뿐 어차피 우리는 정답이 없는 갈림길에서 결국에는 기준이 다른 안정이라는 길을 향해서 저마다 열심히 달려가고 있다. 서른 살, 시간이 우리의 청춘을 조금 앗아간 나이일 뿐이다. 하지만 우리에게 바꿀 수 없는 경험을 줬다. 사랑을 경험하게 해주고 더 나은 삶을 추구할 원동력을 제공해준다. 인생은 편도여행이다. 특정 숫자로 우리가 앞을 향해 나아갈 속도와 멈출 시간을 정할 수는 없다. 빠른 듯 느리게, 또 가끔은 여정에 폭풍이 몰아치기도 하고 눈부시게 아름다운 순간들이 반짝반짝 빛나기도 한다. 길이 뚜렷하게 보일수록 오히려 자신을 속박할 때가 많다. 허둥지둥 한 해가 갔다. 하지만 과거를 돌아보고 또 앞날을 바라보면 어느 해나 그렇게 보냈다. 갈피를 못 잡는 나날들 속에서 우리는 눈부시게 성장한다. 예전에는 서른쯤에는 어여쁜 꽃 같은 삶을 살기를 바랬다. 서른이 다 돼가는 지금 나는 결심했다. 나무가 되리라. 잠깐 폈다가 지는 꽃이 아닌 비바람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는 든든한 나무가 되리라 결심했다.